시월 오일 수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십일 장 이십일 절로부터 이십삼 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는 우리가 약한 것 같이 욕되게 말하노라. 그러나 누가 무슨 일에 담대하면 어리석은 말이나마 나도 담대하리라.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정신없는 말을 하거니와 나는 더욱 그러하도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아멘. 아, 바울의 자랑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도 증거합니다. 음, 고린도 교회들의 그 영적인 분별력이 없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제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이 진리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 안에 지금 거짓 교사들이라고 불리우는 이단들이 들어와서 설쳐대는 거예요. 참 은혜가 있는 곳에, 교회가 있는 곳에 이단도 있고 또 그 사탄도 역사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교회가 부흥될 때 가만히 보면 사탄이 역사하죠. 그래서 시험에 들고 교인들이 분란이 나고 많이 떠나기도 하고 뭐 그런 문제들이 일어나는 건 뭐냐면 이 사단의 계획이죠. 이 사단이 자꾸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교회를 못 살게 구는 거예요. 성도들을 못 살게 구는 거죠. 그러니까 교회는 오히려 은혜가 있는 곳에 또 하나님의 영이 임하는 곳에 사단도 같이 역사한다. 그럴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거는 온 교우들이 합심하여서 뜨겁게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넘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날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일이 없었나? 뭔가 좀 잘해보려고 그러고 뭔가 좀 이렇게 우리 교회가 좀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그러면은 뭔가 그럴 때마다 어려움을 겪었던, 또 여러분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그건 뭐냐면 사단의 기획이라는 거예요. 사단은 우리를 미혹해 하고 넘어뜨리게 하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무너뜨리고, 이게 사단의 기획이에요. 사단의 사명이죠. 그럴 때 우리가 빨리 알아차리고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요, 넘어지고 쓰러집니다. 패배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사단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사단의 세력을 이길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인데 무엇이냐면 사단보다 더 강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이 그 사단을 무너뜨릴 수 있도록 우리가 간구하는 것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실패도 많았을 것입니다. 예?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예? 살아있지 못하고 그럴 때에 우리가 수도 없이, 예? 넘어질 때가 있었는데 이제부터는 더 깨어서 기도하고 더 열심히, 예, 믿음 생활하고 그래서 사단이, 예, 내 근처에 얼씬도 하지 못하도록 여러분 강건해질 수 있기를, 예, 바랍니다. 이 고린도 교회도 이 거짓 교사들 때문에, 이 아주 이 이단들 때문에 골머리가 아팠던 거예요. 바울이 그 얘기를 듣고 좀 멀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속이 상했습니까? 이 고린도 교회를 어떻게 세운 곳인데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세운 교회고, 어, 정말로 열심을 다했고 온 생애를 바쳐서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세웠는데 이단들이 와가지고 교인들을 무너뜨리고 저들을 거짓된 영으로 인도하고 그러다 보니까 바울이 너무 속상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권면을 하는데 이십이 절에 보니까 이, 이런 말이 나와요. 그들이 히브리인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이스라엘이냐? 나도 그러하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나도 그러하다. 바울이 좀처럼 이런 표현을 안 쓰지 않습니까? 왜 저들의 말만 믿고 너희들이 그들의 말을 오히려 더 신뢰하느냐? 지금 바울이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뭐 자랑 같지만은 자랑이 아니라 나는 그런 사람이니까 너희들 속지 말라. 아마 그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억울하기도 하겠죠. 거짓 교사들이 바울은 말이야 거짓 교사야. 바울의 말을 듣지 마. 바울이 이 교회를 세운 거 말이지 그거 다 자기를 위해서야. 막 자꾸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 거짓말하는 사람은 여기 가서 거짓말하고 저기 가서 이간질하고 그런 사람들은 아주 이게 능수능란해서 사람들이 진짜로 받아들인다고 하는 사실 아닙니까? 여러분들 살면서 많이 당해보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바울은 진정한 자랑이 여기에 나오는데 이십삼 절 하반절에 있어요. 뭘 자랑하냐면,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으니. 수고를 넘치도록 했다는 것은 내가 죽도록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교인들 너희들을 위해서 내가 그동안 고생했다. 주님을 위해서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내가 죽도록 수고를 했다. 지금 이런 얘기예요. 이게 바울의 자랑이에요. 내가 그 복음을 위해서 옥에 갇히기도 하고 그리고 매도 수도 없이 맞고 죽을 뻔한 일도 한두 번이 아니고 나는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왔다. 여태까지 한치도 나는 거짓됨이 없이 뭔가 대가를 바라는 것 없이 나는 이런 삶을 살았다. 지금 바울이 이런 자랑을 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은 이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지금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반면 거짓 교사들은 온갖 대접을 다 받고, 오히려 교인들을 이용해 먹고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희생하지 않고. 그게 거짓 교사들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바울의 말보다는 거짓말하는 이단들의 말을 더 믿고 신뢰하고 지금 있는 모습을 볼 때에 얼마나 안타깝냐 이거예요. 나는 지금까지 한치도 거짓됨이 없이 그렇게 살아온 사람이다. 오직 복음을 위해서만 살아왔고 나는 교회를 세우는 일에만 전념했고 나는 당신들 섬기는 일에만 지금까지 전념하며 살아왔다. 그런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의 자랑은 거짓일까요? 아닐까요? 진실된 그런 말 아닙니까? 정말 바울은 그렇게 살았어요. 정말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바울은 평생 동안 헌신하고 희생하며 섬기며 살아왔던 것이에요. 우리 한국교회가 지금까지 이렇게 오게 된 것은 수많은 자랑거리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순교자들, 정말 복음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굴하지 아니하고 타협하지 아니하고 묵묵히 피를 흘리며 박해를 받으면서도 절대로 비굴하지 않고 살아왔던 순교자들 덕분에 그들의 핏값으로 우리는 여기까지 왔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한국교회의 자랑거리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자랑거리 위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자랑거리 뭐가 있겠습니까? 내가 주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내가 어떤 자랑을 할 수 있을까요? 바울처럼 나는 죽도록 헌신했다. 복음을 위해서 지금까지 살아왔다. 나는 정말 교회를 위해서, 성도들을 위해서 나는 지금까지 섬기고 살아왔다. 나는 그거밖에 모른다. 나를 위해서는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다. 여러분, 이런 자랑거리가 우리에게 넘쳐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믿는 그 기쁨과 주님을 믿고 나서 내가 변화된 그러한 삶, 그러한 간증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넘쳐나야 되지 않냐 이거예요. 오늘 바울의 자랑이 여러분의 자랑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살면서 정말 나는 이렇게 살았어. 나는 이렇게 진실되게 살았어. 하나님 앞에 나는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았어. 나는 평생 동안 나를 위해서 산 것보다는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며 살았어. 그것을 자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출발합니다. 여러분 삶 속에 이러한 자랑거리들이 넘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찬양은 주여 인도하소서. 지치고 상한 내 영혼을 주여 받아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버림받고 깨진 나의 마음을 주여 받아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갑니다. 엄한 세상에 날 혼자 있게 마시고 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거친 비바람 불어올 때 나를 보호하시고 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지치고 상한 내 영혼을 주여 받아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버림받고 깨진 나의 마음을 주여 받아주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갑니다. 험한 세상에 날 혼자 있게 마시고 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거친 비바람 불어올 때 나를 보호하시고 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거친 비바람 불어올 때 나를 보호하시고 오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오늘 이 시간도 앞에 있는 기도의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 바울은 부득불 자신은 이렇게 살았다고, 나는 평생 복음을 위해서 살았다고, 나는 정말 복음 때문에, 나는 교회 때문에 감옥에도 갇히고 매도 수없이 맞고 살았다고, 정말 그 고린도 교인들을 살리려고 그렇게 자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바울이 정말 자랑하고 싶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교인들이 지금 거짓 교사들에게 미혹되어 속고 있으니까 정신 차리라고, 바르게 깨달으라고, 나는 이렇게 살았다고, 나는 진실되게 살았다고 지금 바울이 고린도 교회 앞에 이렇게 항변하는 모습을 볼 때에 하나님, 우리는 정말 부끄럽습니다.
나는 복음을 위해서 살지도 못했고 주님 나라를 위해서 전적으로 헌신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 이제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평생 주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다. 나는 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살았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살았다. 평생의 자랑거리들이 넘치게 될 수 있도록, 풍성하게 넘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바로 나의 자랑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것이 우리 교회의 자랑이 되게 도와주시고, 그것이 바로 한국 교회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살아갈 때에 이런 자랑거리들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정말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변치 않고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시작하는 하루를 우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을 믿사오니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늘 강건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허리 아프고 여러 가지 몸이 불편한 자들 하나님 강건케 도와주시고 꼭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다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